마크 엘리엇 주커버그는 미국의 프로그래머 및 인터넷 사업가이다. 페이스북 설립자이자 현재 씨이오이다. 저커버그는 미국 뉴욕주 화이트 플레인스에서 태어났다. 아버지 에드워드는 치과 의사였으며 어머니 캐런은 정신과 의사였다. 그는 세 명의 여자 형제들인 랜디, 도나, 에리얼과 함께 뉴욕주 돕스페리에서 자랐다. 유대교 교육을 받았으며 십삼 세 때는 유대교 성인식의 일종인 바르와 미츠바를 거쳤다. 그러나 성인이 된 이후로는 스스로를 무신론자라고 밝혀왔다. 저커버그는 중학교 시절 컴퓨터 프로그래밍을 시작했다. 천구백구십 년대에는 아버지로부터 아타리, 베이직 프로그래밍 언어를 배웠으며 이후 천구백구십오 년경에는 소프트웨어 개발자인 데이비드 뉴먼으로부터 개인 지도를 받았다. 또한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에 집 근처 머시 칼리지의 대학원에서 관련 수업을 청강하기도 했다. 그는 프로그래밍하는 것을 좋아했으며 특히 통신 관련 툴을 다루거나 게임하는 것을 좋아했다. 아버지 사무실 직원들의 커뮤니케이션을 돕는 애플리케이션을 고안하기도 했으며 리스크 게임을 피씨 버전으로 만들기도 했다. 아즐리 고등학교를 다닐 당시 서양고전학 과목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다. 이후 삼 학년 때 필립스 엑스터 아카데미 학교에서 지냈다. 고등학교 재학 중에 인텔리전트 미디어 그룹이라는 회사에 고용되어 시냅스 미디어 플레이어를 제작했다. 이것은 인공지능을 사용하여 사용자의 음악 감상 습관을 학습할 수 있도록 만든 뮤직 플레이어로 슬래시 닷에 포팅되었으며 피씨 매거진에서 오 점 만점에 삼 점의 평가를 받았다. 마이크로소프트와 에이오엘이 시냅스 플레이어를 사들이고 저커버그를 고용하겠다는 제안을 해왔으나 그는 이를 거절하고 이천이 년 구월 하버드 대학교에 입학했다. 그는 대학에서 컴퓨터 과학 및 심리학을 전공으로 택했으며 알파 엡실론 파이라는 유태인 학생 클럽에 가입하였다. 대학에서 그는 평소 일리아드와 같은 서사시의 구절을 곧잘 인용하는 것으로도 유명했다. 하버드대 이 학년 때인 이천삼 년 페이스맷이라는 이름으로 에스엔에스를 시작했다. 재학 중 친구들이었던 에드와르도 세버린, 앤드류 맥컬럼, 더스틴 모스코비츠, 크리스 휴즈와 함께 페이스북을 설립했다. 이천사 년 이월에는 더 페이스북이란 이름으로 서비스를 개편했으며 이천오 년에는 지금의 이름인 페이스북으로 변경했다.
페이스북은 배타적인 대학생 커뮤니티로 출발했다. 처음엔 하버드 대학교의 학생들만 이용할 수 있었지만 이후 전국 대학교로 서비스 영역이 확대됐다. 이천오 년 구월에는 고등학교 학생도 서비스에 가입할 수 있게 되었고 이천육 년 구월에는 십삼 세만 넘으면 누구나 가입할 수 있게 확대되었다. 페이스북은 이천육 년 야후로부터 십억 달러의 인수 제안을 받았을 정도로 빠르게 성장했다. 그러나 저커버그는 이 인수 제안을 거절하고 벤처캐피털로부터 이억 오천만 달러를 투자받아 계속 페이스북을 직접 운영해 나갔다. 급격한 가입자 증가와 더불어 페이스북의 기업 가치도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했다. 이 덕분에 마크 저커버그는 이천팔 년 포브스가 선정한 세계의 억만장자의 십오억 달러의 자산으로 칠백팔십오 위에 올랐다. 하버드대 이 학년 때 참가한 사교 파티에서 그는 중국계 여학생인 프리실라 첸을 만났으며 이후 두 사람은 연인 관계가 되었다. 의대생인 첸은 이천십 년 구월 팔로알토의 저커버그가 세들어 살고 있는 집으로 옮겨와 함께 살기 시작했다. 그리고 둘은 오월 십구일 깜짝 결혼을 했다. 해커스의 저자인 스티븐 레빈은 이천십 년 저커버그에 대해 그는 확실하게 스스로를 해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다라고 썼다. 저커버그는 무언가를 개선하기 위한 목적에서라면 그것을 깨뜨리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한다는 견해를 밝혔다. 대중 잡지인 베니티 페어는 저커버그를 이천십 년 정보화 시대의 가장 영향력 있는 인물 일 위에 올렸다. 이천구 년 이 잡지의 동일한 랭킹에서 저커버그는 이십삼 위를 차지했었다. 잡지 뉴 스테이츠먼에서 매년 실시하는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인물 오십 인을 선정하는 투표에서는 이천십 년 저커버그가 십육 위에 올랐다. 이천십 년 타임이 뽑은 올해의 인물에도 선정되었다. 지금까지 페이스북이 커다란 성공을 거둔 것은 사실이지만 사용자의 프라이버시에 대한 우려도 끊임없이 제기되고 있다. 이천십일 년은 미국 연방무역위원회 에프티씨가 페이스북의 프라이버시 문제에 대한 조사를 진행했고 결국 에프티씨와 페이스북은 이십 년간 외부 기관의 정기적인 감사 등의 내용을 포함한 합의안에 합의했다. 이천십이 년 이월 일일 페이스북은 기업 공개를 신청했으며 상장을 통해 오십억 달러의 자금을 조달할 계획을 밝혔다. 그해 오월 십팔일 페이스북은 나스닥 주식시장에 상장, 미화 천사십억 달러의 가치를 인정받았다. 그러나 페이스북의 기업 공개가 성공적이었는지에 대해서는 아직 논란이 있다.
이천십팔 년 구월 이십구일 페이스북 이용자 약 오천만 명의 개인정보 유출 사건이 발생했다. 저커버그는 이에 대해 사과하였지만 이용자들에게 신뢰를 잃고 대책을 마련한다고 했다. 저커버그는 이천십팔 년 십이월 말 우리의 모든 서비스에 걸쳐 해악을 방지하는 데 더 초점을 맞추도록 디엔에이를 근본적으로 바꿨다고 밝혔다. 지금까지 페이스북의 창업자 마크 저커버그 이야기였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